오늘의 수업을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오늘 배울 동사는 look 해서 look 이라는 동사입니다. 자, 여러분. 이 look 이라는 동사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시는 동사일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초등학교 필수 <laughs> 과정의 단어집이 있다면 거기도 들어갈 완전 기본 중에 기본 동사죠. 뭐죠? 우리 look 한다는 건 무슨 뜻인지 다 알죠? 우리 look해요. 그럼 뭘 보는 거죠? 뭔가를 바라보는 거죠? 보다. 보다. 근데 한 가지 더 있어요. 내가 보는데 루시를 봐. 그럼 보다 아닌가요? 아니. 루시를 보는 거는 see라고 해야 되고 보다는 야, 저기 봐봐. Look at that boy. 저 남자애 좀 봐봐. Look. 이것 좀 봐봐. 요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look을 아주 많이 쓰는 표현이 있어요. 뭐죠? You look so tired. You look so happy. You look sad. What's wrong? 뭐뭐 해 보이다 할 때 아주 많이 씁니다. 야, 너 I see you sad. 이런 뭐야? 난 네가 sad한 게 이해가 돼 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굳이 말을 만들자면 이렇게 말이 되게. 근데 너 땡땡해 보이다. 너 좋아 보인다. 너 행복해 보인다. 너 슬퍼 보인다는 look으로밖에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오케이? 오케이. 됐죠? 자, 그래서 동사로는 이런 표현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 우리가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게 있는 것 같은데 give her the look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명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명사로 look은요, 첫 번째 외관, 스타일, 겉모습 이런 거야. 모델인데 쟤가 왜 메인 모델일까? 라고 내가 물어봤어. 그랬더니 아, 저 여자는 그 특유의 look이 있잖아. She has the look. 그런 스타일이 있다. 여기에 어울리는 모습이다. 이렇게 할 때 look 이라고 합니다.
A look이나 the look이라고 해야지만 명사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그때 뭐였죠? 눈빛 찌릿찌릿 주는 거, 눈치 주는 거, 눈짓 하는 거, 째려보는 것도 똑같이 그런 게 있어요. 째려보다. 째려보는 그 상황을 명사로 만드는 거예요. 그쵸? 눈짓 혹은 외관, 스타일 등등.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는 저 사람은 스타일이 좀 있네 라고 하지만 영어로 굳이 그 말을 쓰자면 she has the look 이라고 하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She has the style 라고 하면은 이해를 못할 정도는 아니지만 살짝 어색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he has the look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좋고요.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 You are into his looks 라고 하면 너는 그 남자가 생김새 때문에 빠진 거잖아. 생김새 때문에 좋아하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말할 때도 look 이라고 합니다. 이런 표현은 뭐 미드 같은 거 보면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You're into his looks 라고 하면 너는 그냥 그 사람 잘생긴 게 좋은 거잖아 라는 식으로 표현할 때 쓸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look의 기본적인 보다, 땡땡해 보이다와 명사를 다 배워봤는데 이 정도는 기억하는데 큰 무리가 없겠죠, 여러분? 헷갈리는 거 없죠? 음? 자, look은 규칙 동사기 때문에 look의 과거형은 looked입니다. 그쵸? 응? 그래서 she has the look 하면은 좀 좋은 쪽으로 봐야겠죠? 그녀는 스타일이 있네. 아니면은 아주 안 좋은 쪽으로 말하자면 she has the look. 그 여자는 그런 얼굴 표정을 지었어. 우리가 좋아하는 혹은 우리가 정말 경멸하는 그런 표정을 지었어 라고 할 때도 쓸 수 있어요. look 자체가 그 상황에 따라서는 양날의 검이니까 기억하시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도 바로 구동사를 배워보도록 할 텐데 look! 우리 어제 배웠던 것 중에 주변을 둘러보다 라고 할 때 썼던 게 뭐죠? 그렇죠. 앞뒤 문장으로 구분해야 됩니다. 자, look around가 있었어요. Look around. 자, 뭐예요? 주변을 살펴보다. 즉, 이건 뭐예요? 너무 쉽죠? 주변을 둘러보다, 즉, 챙겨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변을 둘러보다.
자, look around. Kick around면은 막 함부로 대하는 걸였다면 주변에 둘러보는 건 그냥 주변에 둘러보다 말 그대로. Look around you. 네 주변 좀 살펴볼래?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거는 아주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우리가 look after 한다는 표현도 아주 많이 씁니다. 자, look after 하는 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자식들이 어릴 때는 부모님이 look after 하지만 우리나라 그 정서상으로는 좀 이제 아이들이 나이가 들고 크고 이제 부모님이 나이가 많이 드시면 look after 하는 게 바뀌죠. 자식들이 look after 하고 뭐 함께 살고 그러면서 look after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거 look after 한다 할 때는 돌봐주다. 근데 이 look after 한다는 건요, 그냥 돌봐주는 게 아니라 신경을 쓰다, 신경을 써주면서 돌봐주다라는 뜻으로 많이 씁니다. 그래서 보는데 땡땡 누군가의 뒤를 봐주는 거야. 뒤를 면밀히 봐주고 뒤를 면밀히 살펴주는 거. 그래서 땡땡을 돌봐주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봐주다 할 때는 그냥 케어해주는구나 인데 조금 더 신경을 좀 보태는 느낌으로. 그래서 제가 요런 느낌, 뉘앙스를 기억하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이제 부모님이나 이런 우리가 앞으로 가지게 될 자식들에겐 좀 더 뭔가 성심성의껏 하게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그런 거를 함께 회상하면서 look after 한다는 걸 이미지를 기억하시면 아마 더 잘 기억되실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look after 하는 건 돌봐주다. 마음을 써서 돌봐주다. 한때 쓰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주 쉬운 거. 이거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 Look back. 보는데 뒤를 봐. 어떡하지? 보긴 볼 건데 뒤를 봅니다. 어떻게 보는 거죠? 뒤를 보면 뭐야? 등을 본다는 건가? 뭘까요? 사람은 항상 하면 안 되지, 안 되지 하면서도 이래요. 뭐죠? 제가 과거를 봤을 때는 이 과거, back이 뒤가 아니고 과거예요. 과거를 회상하다. 혹은 과거를 회상하다, 떠올리다. 네, 그쵸.
그래서 내가 look back 하는 건 뭔가 후회가 조금 남거나, 이게 after는 뒤를 돌봐주는 거야. 근데 내가 look back 하는 건, 뒤돌아보다도 될 수 있어요. 근데 look back 하는 건 뒤를 돌아서 옛날 일들을 돌이켜보다, 회상하다. 근데 지금 현학님이 말씀해주신 게 맞는 게 뭐냐면 상황에 따라서는 Hey, look back 이러면 뭐야? 야, 뒤돌아! 이렇게 말하는 걸 수도 있어요. 뒤 좀 봐! 이러는 걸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말씀하신 대로 뒤 봐 이럴 수 있지만 보통은 과거를 회상하다. 이거를 조금 상상력을 보태서 생각을 해봐요. 내가 뒤를 돌아봐. 내가 뒤를 보면 내가 여태까지 걸어온 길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길들을 다시 살펴본다는 거지. 그럼 과거를 살펴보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과거에 대한 후회를 하는 걸 수도 있고 이런 좀 여지를 남겨두고 단어 단어마다 조금 스토리 같은 걸 연계하시면서 생각하시면 더 잘 기억이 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back 했어. Around 했어. 한번 우리 그럼 아래로 가볼까요? Down. 자, 그럼 우리 이거 뭐야? 야, look down. 아래 좀 봐. 이렇게 말하면 원초적으로 이 말이 맞아. 아래를 보는 게 맞지. 근데 우리가 look down on somebody 하거나 그냥 말 그대로 look down 하거나 하면 뭘까요? 보는데 아래로 봐. 생각해봐. 상상해봐. 보는데 어라? 아래 있네? 이런 느낌 뭐야? 내가 와 높은 곳에 있다 생각하고 아래로 이렇게 내려다보는 거지. 뭘까요? 내려다보는 건 맞는데 내려다보다는 게 우리나라 말로도 어떻게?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내려다본다는 건 살짝 무시라는 게 깔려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깔보다 이런 느낌이지. 내려다보다는 건 살짝 깔본다 혹은 무시하고 바라본다 라는 느낌을 기억하셔야 돼요. 보는데 아래로 봐. 여러분 이거 두 가지가 있다 말씀드렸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아래 봐 일 수도 있지만 look down on somebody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말해버리면 그 사람을 깔보는 거고 그 사람 무시하는 겁니다.
내려다보다. Look down on somebody. Look down. 그리고 봐봐. 보는데 등급이 있어. 근데 등급을 아래로 보는 거지. 넌 아랫사람이야. 넌 나보다 못해. 혹은 너는 레벨 10이 아니야. 넌 레벨 1이야. 이렇게 내려다보는 거. 이것이 바로 그 내려다보다, 무시하다, 깔보다 이런 뜻의 look down입니다. 누군가를 무시하다라고 표현하고 싶으면 look down on을 넣어주시는 게 더 좋아요. 말이 더 부드럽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되게 많이 들어봤을 텐데 이거 look forward to. Look forward 뭐죠? 나는 보는데 앞을 보네? 어떻게 볼까? 앞을 보는 건 뭐예요? 아, 나는 앞을 보는 거야. 그럼 나는 미래를 예견하는 건가? 예언가는 아니고 앞을 바라본다는 건 그만큼 앞을 기대하고 있다 혹은 기다려지고 있다 라는 뜻이죠. 그쵸? 자, 그래서 나는 look forward 하고 있어. I'm looking forward to it. 이러면 나는 정말 그것을 기대하는 것이야. 나는 정말 그걸 기대하는 중이야 라고 할 때 look forward 라고 하면 됩니다. 자, 이거 그냥 to를 제외하고 봐봐. 앞을 본다, 앞을 내다본다는 건 앞을 빨리 내다보고 싶을 정도로 기대하고 있다, 고대하고 있다, 기다려지고 있다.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요런 문구는 사실상 비즈니스 이메일 할 때 I look forward to hear from you soon 이러잖아. 어떤 거야? 당신한테 답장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고 있을게요. 이러면서 쓴단 말이야. 요 문구는 이메일 많이 쓰신 분들은 진짜 아마 종종 쓰고 되게 formal합니다. 되게 예의 갖추고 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나중에 쓰임새가 아주 많을 예정이죠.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쉬운 거 어떤 게 있을까? Look into. 그쵸. 왜냐면 너무 formal하니까 그런 표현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Look into. 보는데 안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서 봐요. 어떻게 보는 거죠? 나 오늘 눈이 왜 이러지? Into 하는 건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깊게 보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할 땐 뭐라고 해요? 검사하다.
혹은 면밀히 살피다. 이게 CSI 같은 거 보시면 I'll look into it 이러잖아. 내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런 식으로 말한단 말이야. 잠깐만. 나 눈이 다시 시작. <laughs> 자, look into 한다는 건 안으로 깊게 들어가서 in 이 안으로 다이빙해서 본다는 거기 때문에 검사한다 아니면 면밀히 살피다 이런 뜻인데 예를 들어 내가 연구원이야. 연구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내가 그냥 look 한다고 하면은 그냥 살펴본다, 훑어본다라는 말을 하는 거고요. 내가 이것을 정말 연구해서 오겠다, 조사해 오겠다, 검사해 오겠다는 건 look into라는 표현을 해야 합니다. 제가 한번 볼게요를 look이라고 한다면 제가 한번 자세히 볼게요를 into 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쵸? 그럼 굶지 마를 look into 한다는 건 면밀히 살펴보다, 조사하다. 이고 I will look at a game. 그러면은 그냥 살펴보겠다. 이러는 거지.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너무 꽉 차면 안 되니까 몇 개만 줄여서 좀 하자면 이건 어때? I look into Lucy's eye. 그러면 루시의 눈을 쭉 살펴보는 거죠. Into 말고 up. 저 여러분, 제가 미국에 있을 때 학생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잘 몰라서 되게 많이 look up 했어요. Look up 한다는 건, 솔직히 제가 가장 많이 쓴 look up은, 사전 같은 거, dictionary를 찾다, 찾아보다, 조사하다. 그러니까 즉, look up 한다는 건 단어를 알아보다 이런 뜻으로 쓸 때 look up 하거든요. 그래서 땡땡을 찾다. 책 같은 거. 예를 들어서 chapter 1 좀 찾아볼래 할 때도 look up 하는 게 좋죠. Can you look up for the 이러면서 이제 예를 들어 책 중에 내가 보고 싶은 내용이 있을 거냐. Can you look up the page for me? 뭐 이런 식으로 그 페이지 좀 찾아줄래? 이런 식으로 할 때도 look up 쓰고요. 명사로는 그래서 어떤 게 있냐면 색인. 색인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색인? 이렇게 페이지 표기되어 있는 거 있잖아. I'll look up the book 이러면 나 책 좀 찾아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지. 색인이 뭐나, 뭐, 색인, 색인. 책인 말고. Can you look up the page for me? 인덱스, 그치, 그치. 인덱스 같은 거. 그래. Look up이 인덱스라는 뜻을 가질 수 있어요.
그렇지, 좋아요, 인덱스. 이런 뜻도 가질 수 있으니까 같이 참고해서 기억하시면 나중에 좋겠죠? Look, baby girl, you're so damn. 뭐 그럴 순 있지만 저거는 그냥 꼬시는 표현 같고, 각주, 각인 그런 느낌. 그런 거거든요. 그 look up이 명사로는 그렇게도 쓰일 수 있다. 검색, 색인 이런 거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걸 왜 제가 굳이 알려드렸냐면 look up to. Look up to는 좀 달라요, 여러분. 이건 책에서 찾다라는 내용으로 기억을 하셨다면 제가 look up to 한다는 건 admire 한다는 거예요. 존경한다. 우러러본다. I look up to, 아, 쿠키 look up to Lucy 이라면 쿠키는 루시를 존경하고 우러러보는 겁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영어를 배우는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clears throat> 루시 look up to Cookie's life. 그거 맞는 것 같아. 쿠키는 정말 정말 늘어지기에 팔자가 좋죠. 네. 하여간 <laughs> 아니지. 그러면은 쿠키는 루시를 찾는 거지. Look up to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존경하는 겁니다. 네. 자, 여러분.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는 admire 한다고 많이 배우죠. 그죠? I admire 이러면서 점점점 누구를 존경합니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admire보다는 look up to를 많이 쓰고요. Admire는 존경뿐만 아니라 admire 한다는 건 좀 관심 있거나 애정도 있다고 표현이 중의적으로 돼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Admire 한다는 건 she's admiring someone 이러면은 저 여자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것 같아, 관심 있는 것 같아 라고도 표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아까 아니 외국이 아니라 미국에서는 존경할 때 할 때는 admire somebody보다는 look up to somebody를 훨씬 많이 쓴다는 거.